켈하! 여러분, 내 화상회의, 온라인 강의, 인터넷 방송 품질을 확 높이고 싶으신가요? 하지만 난 기계는 잘 모르고 사용법이 초간단했으면 좋겠다. 그냥 웹캠을 꽂는 것만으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엘가토 페이스캠입니다. 엘가토 페이스캠은 웹캠이지만 미러리스 뺨치는 화질을 자랑하는 웹캠이에요. 이 캠은 다른 설정을 특별히 건드리지 않고 컴퓨터에 연결하기만 해도 타 웹캠들과 차별화되는 아주 선명한 화질을 보여주어 크게 만족하실 거예요. 저는 전업으로 유튜브를 하면서 라이브 방송도 하게 됐고 강사 활동을 하며 온라인 줌 강의도 종종 했습니다. 그런데 제 노트북의 기본 웹캠은 화질이 너무 안 좋았고 나름대로 인방하시는 분들이 다들 쓴다는 유명한 웹캠도 사봤지만 화질이 만족스럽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문가에게 돈을 주고 연결 방법을 배워서 미러리스 카메라를 웹캠 대신 연결해 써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카메라 설정을 잘 다루지 못하다 보니 방송 화면에 노이즈가 끼고 초점도 자꾸 어긋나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던 중 이 엘가토 페이스캠을 협찬받게 됐는데 저처럼 기계를 잘 다루지 못하고 또 귀찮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최적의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이 엘가토 웹캠을 보시면 일반 웹캠에서는 볼 수 없는 엄청난 크기의 렌즈를 갖고 있죠. 실내 조명 환경에 탁월한 소니 스타비스 이미지 센서와 고정 초점으로 모든 상황에서 선명한 화질을 보장한다고 해요. 직접 써보니 제가 아무리 빨리 움직여도 초점이 나가는 일이 없어서 엄청난 신세계였습니다. 제가 가진 다른 카메라들이랑 아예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초점을 잘 잡더라고요. 특별히 설정을 건드리지 않아도 선명하고 깨끗한 화질이 만족스러웠는데 facecam 전용 카메라 허브라는 어플을 활용하면 마치 디에스엘알처럼 시야각, 밝기, 노출을 미세 조정할 수 있어서 내 취향에 딱 맞는 화면 설정을 하기 좋습니다. 또 마음에 드는 설정을 프리셋으로 저장해두면 웹캠을 다른 피씨에 연결해도 즉각 적용이 가능합니다. 모니터에 얹어서 각도 조절도 편리하게 할 수 있고 본체와 선을 분리할 수 있고 크기에 비해 무게가 가벼워서 가지고 다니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웹캠을 피씨에 상시 연결해둘 경우에 이 렌즈 보호 캡을 사용하면 렌즈 보호도 될 뿐만 아니라 혹여나 우리의 사생활이 노출되는 것도 막을 수 있어요. 저는 이 엘가토 페이스캠에 정말 대만족을 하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인터넷 방송하시는 분들이 이 제품을 구매하려고 할 때 조금 유의하셔야 할 점은 방송하시는 분들이 피부 보정 어플로 유캠이라는 걸 많이 쓰신다고 들었어요. 그 어플이 이 캠을 인식을 못한다고 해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그 점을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 어, 선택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엘가토 페이스캠은 카메라 기능에 올인한 제품이기 때문에 마이크 기능 제공이 안 된다는 점, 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캠은 굳이 다른 어플까지 써가면서 복잡하게 방송이나 강의하고 싶지 않고 이 캠 하나만으로 좀 더 선명하고 고화질의 영상을 내보내고 싶고 내 얼굴도 좀 더 화사하고 예쁘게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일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지금 이십만 원 초반대로 나오는데 그냥 단순히 웹캠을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에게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 있죠. 하지만 나는 좀 더 업무상 고화질의 영상 송출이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일반 웹캠으로는 조금 모자라서 아마 카메라나 뭐 캡처보드 구매까지 고민을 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장비도 너무 복잡해지고 그런 장비들을 구매하는데 가격도 훨씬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오히려 이 엘가토 facecam을 구매하시면 가성비 측면에서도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쉽고 간편하지만 성능은 강력한 엘가토 페이스캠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